김성훈 구속 관련해 가지고 지금 영장이 지금 청구가 된 상태잖아요.
아, 그것까지. 네.
지금 경호실 분위기는 들썩들썩 빨리 구속되라.
빨리 구속되라 경호실.
네, 네. 네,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전부 다 김성훈 차장의 지시를 거부했지 않습니까? 그 당시 체포 당시에.
그렇죠.
그랬는데 살아 돌아와서 난리가 난 겁니다.
네.
분위기가 이제 다 끔찍해지고 이제 우리 다 죽었다 이제 이런 분위기가 됐는데 지금 이제 영장 청구돼서 설레고 있는 분위기고.
그렇겠죠.
네, 네.
설레고 있는 분위기고.
그러고 저한테도 이러더라고요.
<laughs>
제가 이제 뭐 좀 재밌는 얘기 좀 해달라 이랬더니 김성훈 차장 구속되면 그때 얘기해 드릴게요. 그래서 구속되고 나면 제보가 아마 더 쏟아질 것 같습니다.
어, 이거는 구속이 안 될 수가 없는데 사안이.
저는 구속될 거라고 봅니다. 왜냐하면 그 당시에 윤석열 1차 체포영장 집행이 실패된 이후에 이 김성훈 차장에 대해서 체포영장이 나왔습니다.
네.
체포영장이 나왔다는 거는 구속영장까지 보통 쭉 가지 않습니까? 그런데 구속영장 청구를 검찰이 그냥 안 해버린 거고, 예.
검찰이 안 했던 거지.
검찰이 막았죠.
예.
판사는 아마 할 생각이 있을 겁니다.